파밍 모드로 넘어갑니다. 파밍질 하기 딱 적절하게 나오긴 하네요. 나쁘지 않아, 파밍하기에. 그럼 이 적금 좀 깹시다. 조금만 적금을 깨서 일단 돌 액세서리가 있으면 좋을 건데 나오면 대박이니까 그래. 겁나 파밍용 아이템 나왔네 이거. 이거는 먹는다. 이거는 먹는다. 이건 먹는다. 일단 먹는다. 이건 일단 이걸 먹는다. 저 뭐야, 이 blank card를 어디 다른 데다가 대피시켜 놓고, 이를테면 여기 이거 아이템을 바꿔가지고 대피시켜 놓고, 바꿔온 여기다가 이거 갖다 놓고 여기를 계속 돌려서 restock 나올 때까지. 지금이 찬스다. 아니 지금이다. 지금뿐이다. 돌리고 나왔습니다. 나오고 말았습니다. 필수템 다 났다 이걸로. 이거까지. 와, 아니 나와도 야 이런 게 야, 안, 아 너무하네 진짜. 아 내가 필요한 건 이런 게 아니라고 지금. 아 Temperance 또 있네 여기. 에? 그러면 차라리 어라? 그러면 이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혼자 지금 머릿속에서 계산 따다닥 한 건데 어디까지나. 일단 그러면은 다이스 졸업. 졸업은 아니지만 다이스를 버린다 내가. 내가 다이스를 버린다 내가. 자, 여기서 승부다 진짜. 아직 두 층 그래 두 층 더 남아있긴 한데 여기가 승부입니다. 나한테는 승부처다. 뭐. 가능하네요 이런 짓이. 아 이건 먹자. 이건 먹어야 돼. 이거 있으면 그래 모든 걸 다 가능. 아 그렇네. 이거 먹었으니까 끝났네 이제. 끝났네. 끝났네. 에, 파밍 가능합니다 이제. 일단은 여기다가 베이스 캠프 좀 치고 이렇게 증식합니다 이제 Temperance. 아 그냥 이런 거 다 먹어버리면 됩니다 그냥 가지고. 돈은 무한이니까. 아 악마봉 배열이네요 지금. 아까 보고 안 먹었던 homing 가지고 먹어주고, 이거 먹고 돈 먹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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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는 게 남는 거야 그냥 실컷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똥? 아, 먹어? Temperance 있고요. Temperance보다도 지금 더 필요한 거는 펄슬로인데, 그 펄슬로가 아마 여기서 저쪽에서 만들어야겠다. 펄슬로 발굴용으로 여기다가 만들어야겠다. 여기 이거 많으니까. <laughs> 뭐야 이게? 아, 터진다. 벌써 터져. 안돼, 안돼, 안돼. 터지면 안돼 지금. 지금 그렇게 쉽게 터지면 안돼 니가. 야, 예, 그렇게. 자자자자, 터지면 안돼, 터지면 안돼 그런 거. 야, 야, 야. 아니, 진짜. 주머니 내놓으라고, 주머니. 아, 아니면 정 아니면 이러면 돼요. 이러면 언젠간 룬은 나와. 이러면 언젠간 룬은 나와. 얌전히 다소곳이 버려놓고 여기서는 다시 한번 펄슬로 나왔다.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모든 것이 터지고 말았다. 여기서 조금 약간 기형적인 방법으로 지금 깨려고 하고 있어서, 진짜 기형적인 방법으로 깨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정상적인 방법이 결코 아닌 방법. 아, 불심은 먹어줘야 되나 어쩌지? <laughs> 불심 근데 먹자. 그래서 돌린다. 에이! 이게 무슨 작업이야 이게. 어허, 에헤. 왜 이렇게 사람을 고생시키냐고 진짜. 책 왜 안 나와? 정신력이 한계가 오기 시작한다. 슬슬 열심히 해보자. 힘내자. 아야, 까짓거 그래. 해보자. 누가 이기나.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그래 까짓거. 근데 진짜 그 책 왜 이리 안 나와? 아니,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아, 아프다. 아야야야야야야야. 아, 뒤통수 겁나 세게 긁었네. 아. 일단 이걸 먹고요. 뭐 하느냐? 이거 소환합니다. 또 소환합니다. 아마 소환합니다. 아, 모르겠고 일단 소환합니다. 아, 데리고 소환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시겠죠, 뭔지. 아.
<laughs> 정신적으로 이상해질 것 같다. 이것도 이상해질 것 같다. 약간 정신이. 아니, 내가 이미 정신이 약간 이상한 상태가 된 건가 이미? 이미 오래전에? 그 오래전의 일인가 이미? 아이작 1006시간 한 시점에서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은 아니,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그 정도 가지고 아직 괜찮아 아직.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걸로 안 되면 난 진짜 절망이라고. 절망. 절망이 무슨 말인지 알아? 슬픔이 무슨 뜻인지 알아? 그러면 좀 다른 선택을 좀 할게요. 여기 좋다. 여기네. 저기네. 오케이. 호이. 호이. 내가 이렇게까지 한다. 내가 이제 진짜. 호이. 됐다. 시작이다. 축제라 임마! 이 정도면 일단 충분하겠죠. 일단. 아니다. 한 번 더. 됐다 됐다. 더는 필요 없다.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돼야 할만하지. 아, 못 지나가. 못 지나가. 못 지나가. 못 지나가. 지나갈 수가 없어. 잠깐만. 어라, 큰일 났는데? 됐다. 빠져나왔다. 이래서 이 숲을 지나서 됐다. 후. 보기 조금 징그럽겠지만은요. 좀 봐주세요. 이렇게. 저 지금 그 스페이스 키에다가 그 혹시 아시나? 그 오락실에서 버튼 누를 때 연타할 때 이제 딱 그 엄지랑 검지 딱 이렇게 손톱 붙여가지고 그 손톱 끝부분으로 이렇게 그 좌우로 이렇게 그 뭐지 그 복권에 있는 거 복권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막 긁는 거 있잖아. 그거 긁을 때처럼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오케이 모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좌우로 이렇게 탁탁 치고 있는 그거 지금 그러고 있어요. 스페이스 키에다가. 내가 키보드에다가 이런 짓을 할 줄은 몰랐어. 오락실에서는 분명히 이런 짓 많이 했는데 당연히 이런 짓 많이 했는데 키보드에다가 이럴 줄은 몰랐다 내가. 근데 키보드로 이런 짓을 하게 되네 이게. 왜 안 나올까요 이게? 오, 했다! 했다! 연락했다! 하하! 드디어 연락했다! 아, 큰 놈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보시다시피 이런 상태라서 지금. 자, 델리리움 몇 초 만에 없어질까? E키 일단 연타할게요. 아, 저장 한번 하자. 혹시라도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게임이 터지면은 안 깬 걸로 취급되니까. 그리고 이걸 다시 처음부터 다 해야 되니까. 자, E키 연타. 에? 톡, 톡, 톡. <laughs>